반갑습니다. 수학을 함께하는 정상모입니다. 아, 선수능반 비긴어스 음, 대치동 두각학원에서 진행하는 현장 강의입니다. 저는 수학의 정상모입니다. 음, 어쩌면 짜투리 시간이에요. 이제 예비 고삼이 되면서 십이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고삼 실전적인 수학을 이제 현장에서 들으실 텐데요. 그 전입니다. 어, 제일 뒤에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지금 이렇게 됩니다. 일정이 십일월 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월수금 삼 주간 구 회 동안 수학원, 화목토 삼 주간 수학투를 구 회 동안 끝냅니다. 그러니까 만약 수학원과 수학투를 다 듣는다면 삼 주 동안 월, 화, 수, 목, 금, 토를 다 오셔야 돼요. 근데 시점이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죠. 다 합치면. 어, 요 삼 주간 주당 삼 회씩 해서 구 회씩 끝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이 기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기간은 어떤 기간이냐면 어, 이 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요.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를 보기 전입니다. 이 기간에 고이죠. 하지만 고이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 기간은 요 한 삼 일 후에 수능을 봅니다. 수능을 보는 그 순간부터 정확하게 고이들은 예비 고삼이 되는 거고 수능이 삼백육십오 일 남는 겁니다. 예비 고이가, 예비 고삼이 아니라 고이가 아니라 그냥 고삼이에요. 고삼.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이 됩니다. 그런데 요 스타트를 해서 고삼이 된 애들이 아직 본인은 고이라고. 음, 그러니까 수능 준비를 전혀 하지 않고 이제 앞, 이제 결국 봐야 되는, 조금 이따 보게 되는 고이의 이 학기 기말고사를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도 안 합니다, 아직은. 왜냐면 십이월 중순 뭐 이때 초순에 이때 시험을 본다고 치면 뭐 끽해봐야 뭐 그 앞에 한 이 주간 하겠지. 그러니까 이 기간은 어쩌면 고삼이 고삼의 모습을 띠지 않고 여전히 고이의 모습을 띈 채 그냥 놀고 있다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음, 기말고사 준비해야지? 기말고사 준비하려면 좀 쉬어야겠지? 이러고 있다고요. 이 친구들이 기말고사를 본 후에 이제 십이월 말에 어, 고삼 수능 실전 강좌가 시작되면 어느 학원, 어느 선생님한테 가더라도 기본적인 개념을 가르치는 분이 없습니다. 그냥 전부 다 심화고 그 다음에 실전 개념이고 고삼들이 막 이제 수능 바로 이제 얼마 전에 봤던 수능 문제를 기출문제로 풀고 있고 숙제로 기출문제가 쫙 나가고 심화 개념 막 공부하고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이제 어? 하게 된다고요. 물론 잘하는 학생은 이렇게 이 시간을 그냥 넘겨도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 예비 고삼이 돼서 고삼이 돼서 수학을 배워도 뭐 무리 없이 따라옵니다만 그 상황에서 이탈자들이 생긴다고요. 고삼이 돼서 듣긴 듣는데 처음부터 너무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든 알아듣더라도 그 내용을 백 퍼센트 소화하지 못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제가 이제 앞, 앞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고삼이 실전 수업을 들으면 미분을 왜 하는지, 미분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진 않습니다. 미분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를 가르쳐요. 근데 사실 수능 문제라는 것은 미분을 잘하자, 너가 미분을 잘하는 기술자냐 라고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넌 뭐 하고 있는 건데? 네가 하는 게 뭔데? 미분을 왜 하는데? 미분이 언제 되는데? 미분 한다는 의미는 뭔데? 미분을 너는 어떻게 만들 텐데? 이런 것들을 묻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런 것까지 예비, 그러니까 고삼 실전 수업에서 하게 되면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아, 저거 왜 해? 키, 어려운 킬러 문제 풀기 위한 어떤 실전적인 것들을 알려줘 라는 수요에 맞춰서 저도 난도 있게 수업을 한다고요. 그럼 어쩌면 본질적인 것들은 다 알고 와야 되는데 그것들을 안 한 채 고삼이 되면 일단 수업 이해하기 힘들고, 두 번째는 이해가 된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이해 못한 채 끌려갈 수 있어요. 그러다가 고삼 때 삼월 시험에서 한번 걸려요. 뭔가 겨울방학 때 공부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제 제대로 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허들이 딱 걸려서 시험을 못 봅니다. 그리고 육 평에서 진짜 본질적인 수능 수학을 물어보면 이제 내신으로만 공부했던 고이까지 그냥 앞, 자기 앞에 당장 걸려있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만 공부했던 친구들은 본격적인 수능 수학을 시험 보는 육 평에서 처참하게 성적이 떨어집니다. 거기에 재수생들까지 결합된 육, 구 평 평가원 시험이라면 더 심하고요. 그러면 고삼 때 일 년 내내 뭔가 한다 하더라도 이제 끌려다니면서 엄청난 숙제와 엄청나게 밀도 있는 고삼 수업에 허덕이다가 일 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말하고 싶지 않은 단어인 그걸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수생이 돼야 드디어 와, 이런 거였구나, 수학이 수능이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그때 느끼게 됩니다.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고삼이 시작될 때 이미 제대로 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그 친구들이 제 수업을 명확, 명확하게 이해하고 제 수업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 수업을 듣더라도 최소한 인간답게 고삼 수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자. 그게 이렇게 짜투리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잘 효율적으로만 운용한다면 충분히 제대로 만들어 놓고 한 번은 제대로 기본 개념을 보고 수능 수학에서 묻고 있는 것들의 본질을 좀 느끼고 제 수업이 아니어도 좋으니 고삼 수업이 시작되면 어느 반에 속해서 수업을 듣더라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순서를 좀 바꿔서 얘기를 했는데요. 어, 요 선수능반 비긴어스 강의는 단순한 개념 설명이 아니라 내신 수업이 아니라 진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야 될 수업이다. 수능형 사고 추론 학습을 통해서 기본적인 것들을 다 다져낸다. 기본적인 용어, 공식 다 설명하고요. 교과서에 있는 모든 공식을 교과서의 모든 공식을 설명하고 중요한 건 증명합니다. 이것이 사실상 고일, 고이 때 다 했어야 돼요. 학교에서 다 가르치니까요. 수원, 수투 다 배웠잖아요. 이거에 교과서 공식을 다 증명해봐야 돼요. 그래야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분을 잘하는 기술자가 아니라 미분을 왜 해야 되는지, 미분이란 무엇인지, 미분의 모양은 어떻게 갖추는지 라는 것들을 알게 되거든요. 근데 이 작업을 학생들은 등한시합니다. 심지어 학교 선생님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알지, 배웠지, 했지 라고 넘어가기 때문에 애들은 그냥 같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것들만 갖추게 되면 본질을 묻는 수능 수학에서는 처참하게 성적이 떨어집니다. 내신만 대비하다가 이제 수능 공부해야겠다라는 건 너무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최소한 한 번은 교과서에 있는 모든 공식을 모두 다 증명해보는 이 기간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 기간을 제가 삼 주 동안 싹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확립 동시에 문제풀이의 접근 원리를 습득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 이런 거 있잖아요. 개념을 다 배웠는데 문제를 못 풀어요. 그럼 보통 이제 개념이 약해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닙니다. 개념을 배우면 문제를 다 푼다. 허상입니다. 허구예요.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한, 이해한다? 그럼 문제가 다 풀린다? 그것도 허상입니다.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푸는지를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개, 자꾸 문제를 못 푼다고 해가지고 아 내가 개념을 모르는구나 하고 개념만 계속 보면요. 고삼 때 일 년 내내 개념만 봅니다. 남들 엔제 풀고 파이널 할 때요. 맨날 개념만 합니다. 개념은 문제 풀이를 통해서 다시 습득되고요. 문제 풀이를 하다가 놓친, 놓쳤다고 생각하는 개념을 다시 공부하셔야 되거든요. 두 개는 양립하여 함께 가는 거지 개념이 끝나야 문제풀이가 시작되는 건 아닙니다. 문제풀이가 끝나야 개념이 시작되는 것도 아니고요. 최소한의 개념은 다 배워야 하지만 거기서 문제풀이하고 병행할 수 있도록, 즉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개념을 같이 배워야 됩니다. 개념 때. 개념 때 단순한 개념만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 나왔을 때 풀 수 있도록 개념화, 개념화해야 돼요. 그게 바로 실전 개념이라는 뜻이고요. 이 개념 확립과 동시에 문제풀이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잘 배웠다면 문제를 당연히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 수 있게 배워야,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 두 가지를 다 해드리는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강 대상은요. 수능 보려는 학생은 다 들으시면 돼요. 근데 일단 듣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사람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계속 미분을 얘기하지만 미분을 잘하는 친구들은 들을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미분을 왜 해야 되는지, 미분이 무엇인지를 알면서 미분을 잘하는 사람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최소한 내가 어떤 수학을 풀고 있는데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른 채 그냥 기술적으로 푸는 친구들은 들으세요. 교과서의 공식을 다 증명해보지 않은 사람 들으세요. 수학이 약한 사람은 당연히 들으셔야 되고요. 왜냐면 그 친구들은 그냥 고삼 돼서 십이월 말에 시작하는 모든 선생님들의 정규반에 들어가면 처음 첫날부터 헤맵니다. 와, 내가 여태까지 한 게 뭐지? 내가 내신 때 뭔가 했는데? 내가 배운 게 아무것도 아닌 거네? 난 이걸 하나도 모르는데? 라고 하지 않도록 이 삼 주 동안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수학 또는 내신 대비를 위해서. 왜냐면 이 내신 대비는 고이 내신이 아니라요. 예, 고삼 때도 내신을 보잖아요. 수시 가려면 내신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다 가르치고요. 교과 개념의 근본적 이해를 필요로 하는 학생들, 기출문제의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체계적으로 개념을 적용하는 학습, 이런 것들이 필요한 사람을 들, 필요한 사람은 들으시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말보다 저는요, 이 말을 좋아하는데요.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 반의 특징은 실전적이고 도구화되고 유형화되고 패턴화돼서 킬러 문제를 풀기 위한 어떤 좀 심화적인 실전적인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정통 교과, 교과서에 있는 개념, 정말 여기서 수능이 나오는 거, 내신이 나오는 가장 베이스를 가르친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소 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기본적인 거니까요. 근데 그 기본적인 거의 힘이 결국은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근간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진짜 서울대 수학교육과 정통적인 선생한테 정통적으로 교과 개념을 한 번은 제대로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고삼이 돼서 어떠한 심화 개념, 어떤 실전 개념을 배울 때도 무리 없이 그걸 습득하게 됩니다. 어, 교재는요, 올인원이라는 교재로 할 거고요. 어, 막 복잡하게 쓰여져 있는 게 아니라 요즘 학생들 또 난독증 있어요. 막 글 많으면 글을 못 읽습니다. 수학 문제가 길어지면 또 못 풀어요. 문제가 뭔지를 이해를 못해서 못 푼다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학생들에 맞춰서 최대한 도식과 이미지와 그림과 그래프를 통해서 시각적으로 학생들이 바로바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교재를 썼으니까 어, 심화적인 내용 하기 전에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게 머릿속에 싹싹 집어넣기 바랍니다. 확인 문제 있고요. 예전에 이 올인원이라는 강좌는 어, 수능 수학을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이라는 생각을 해서 좀 쉬운 문제를 많이 넣어놨는데요. 어, 올해는 어, 학생들의 수준도 많이 올라가고 지금 수능 수학도 많이 어려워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킬러 문제가 아니라 준킬러나 비킬러 문제들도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거에 좀 추세에 제가 맞춰서 기본적인 문제, 문항은 좀 빼고요. 그건 제가 수업 시간에 예시로 많이 들 거고요. 여기 수록된 문제의 난이도를 좀 올려놨어요. 네, 그러니까 어, 조금 잘하는 친구들도 들을 수 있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좀 수학이 힘든 친구들도 결국은 여기까지는 해야 되잖아요. 내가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아주 쉬운 것만 계속 하다 보면 그 격차는 계속 벌어지거든요.
충분히 이해 잘 되게 설명할 테니까 좀 어려운 문제도 이제 하시죠. 어, 제가 쉬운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을 가르치는 강사가 아니라, 저는 어떠한 어려운 개념도 어떠한 어려운 문제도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학생들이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도록 쉽게 가르치는 강사입니다. 쉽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요, 쉽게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게 어려운 수업을 하는 겁니다. 어려운 수업을 쉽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걸 믿고 내가 수학이 좀 약하더라도 사 점짜리 중반 후반 문제 나는 못 푼다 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충분히 본인들이 풀 수 있도록 제가 아주 편하게 쉽게, 그리고 서울대 수학교육과의 명예를 걸고 정통적으로 가르치겠습니다. 야매나 편법, 스킬이 아니라 진짜 기본적인 것들을 통해서 결국 문제를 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또 확인 문항들 다 있고요. 충분히 연습 과정을 겪어낼 수 있도록 많은 숙제를 제공하겠습니다. 숙제 검사도 철저히 할 거고요. 그다음에 본인이 배운 거 바로바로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숙제도 숙제지만 좀 짧은 기간 안에 많은 내용들을 가르치고 전체를 다 보는 수학원, 수학투를 다 끝내는 거기 때문에 숙제도 숙제지만 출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출석해서 어 제가 세 시간 반 동안 잡담 하나도 안 하고요. 어, 테스트 같은 거 없습니다. 오로지 모든 시간을 밀도 높게 모두 다 세 시간 반 동안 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 근데 원래 운동도 그렇지만 좀 힘들어야 그게 제게 되잖아요. 자기게 되잖아요. 예, 일주일에 육 일 오셔가지고 빡세게 삼 주 한번 보내보시죠. 그러면 달라진 모습으로 고삼이 될 겁니다. 교재 필수적인 기출문항 다 수록해놨고요. 십일월 십일일 날 개강이지만 다다음 날 보는 수능 문제까지도 다 반영할 겁니다. 그러니까 초반엔 그래서 프린트로 나갈 거예요. 프린트로 해서 수능 문제가 나오면 그걸 빨리 제가 반영을 해가지고 완성된 교재를 완성되자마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자체 문항도 필요한 거 있으면 했고요. 사관학교 경찰대도 결국 국가고시이기 때문에 거기서 필요한 문제들은 제가 대표 문항 드릴 거고요. 변형 문항도 드리겠습니다. 워크북 드릴 거고요. 어, 아직은 고삼이 아니니까 아직 학생들이 어려요. 질문도 많고요. 고민도 많습니다. 제가 또 입시계의 오은영 아닙니까? 에, 제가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 플랜도 좀 짜드리고, 아직 너 고삼 아니잖아. 그래도 이제 고삼 됐잖아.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야 돼. 선생님 원래 고일 가르치는 강사 아니거든? 맨날 고삼하고 재수생들만 가르치는데 니네들은 이제 고삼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돼. 이런 식으로 설계해야 돼. 이런 것들까지도 상담을 통해서 항상 제가 함께 있을 테니까요. 부담 느끼지 마시고요. 저 말은 좀 이렇게 막 좀 강하게 하지만 저 아이에스에프제이여가지고 되게 소심하고 <laughs> 예민합니다. 그러니까 어, 따뜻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어머니들이 학생들한테 야 뭐 좀 고민 있으면 가서 선생님하고 한번 얘기해봐. 그러면 제가 따뜻한 격려와 또 엄격함과 또 필요하면 쓴소리 하면서 학생들 좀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 피드백 밀착 관리는 우리 조교 선생님들 진짜 좋거든요. 조교 선생님들도 많고 제 많은 조교들을 요 반에 투입시킬 테니까 저한테 하기 좀 힘들면 뭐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잖아요. 어, 그들한테 질문하시고 뭐 대학 다 잘 간 사람들이잖아요. 저희 후배 서울대 수학교육과 후배 뭐 연고대 친구들 제 제자들 있으니까 어, 그들한테 또 뭐 편하게 선배 선후배 입장에서 질문도 좀 하시고 어, 아니 뭐 집에서 과외 많이 하실 텐데요. 과외 선생님 구하기도 요즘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과외 선생님보다 우리 조교들이 훨씬 더 잘합니다. 그러니까 질문할 거 저희 교재와 저희 수업 내용만이 아니라 그냥 집에서 푸는 수학 문제들도 질문할 거 있으면 마음껏 갖고 와서 최대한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큐 앤 에이도 항상 이사칠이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내에 일주일 내내 저희가 대기하고 있으면서 질문도 받아드릴 테니까 온라인 사이트도 충분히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월수금 수학토 수학원 수학투. 내가 수학원은 잘하는데 수학투가 좀 안 된다. 수학투가 안 되는데 어, 수, 수학원은 잘하는데 수학투가 안 된다. 뭐 수학원을 못한다 라고 하면 한 과목을 들어도 되지만 이왕 그냥 막 노는 기간이고 루즈해져 있는 기간이니까 일주일에 육 일 오시죠. 무슨 수학 캠프 한다 생각하면 안 되나? 어? 와가지고 쫙 정리하면 삼 주 동안 힘들겠지만 그 삼 주간이 앞으로의 고삼 생활을 여유 있고 풍족하게 만들어줄 거라 믿, 믿으니까 필요한 과목을 듣거나 웬만하면 두 과목 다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빡빡하게 수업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테스트 같은 거 안 보고요. 뭐 잡담 뭐 이런 거 안 하고요. 세 시간 반 동안 밀도 있게 모든 내용을 다 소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요 타임 스케줄은 뭐 굳이 관심 갖지 마시고 알아서 일 과부터 끝과까지 완벽하게 모든 내용을 다 설명하고 다 이해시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시겠습니다. 두각학원에서 이루어지는 강의이기 때문에 세부사항 있으면 두각학원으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뭐 개인적인 상담이라든가 이 반에 들어도 돼? 우리 애가 전교권인데 굳이 안 들어도 되지 않나요? 근데 뭔가 듣고 싶어요? 어떡할까요? 우리 학생은 너무 못해서 이 수업을 소화할 수 있을까요? 라는 개인적인 그러한 질문들이 있을 때는 학원도 학원이지만 연구실 번호로 전화하시면 충분하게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정도는 하면 삼 주간 어쩌면 버려지는 시간을 어떤 누구보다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 학생들, 내가 수학을 좀 힘들어하고 내가 수학을 하긴 하지만 이게 뭔지 잘 모른 채 하고 있는 친구들, 정통 교과 개념으로 기본적인 것부터 교과서에 있는 모든 공식을 증명하는 진짜 수학 수업을 듣고 그 힘을 통해서 고삼 돼서 마음껏 훨훨 날아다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학의 정상모였습니다.